오늘은 오래된 역사 속에서 여전히 논란과 기대를 함께 안고 있는 암호화폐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한때 비트코인 하드포크의 정통성을 주장하며 시장의 중심에 있었고 지금도 많은 홀더들이 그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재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가격 흐름에 대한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기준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가격은 삼만 구천육십 원입니다. 전일 대비 백이십 원 하락하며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의 약세를 보이고 있으며 하루 고가는 삼만 구천오백육십 원, 저가는 삼만 팔천오백 원이었습니다. 거래량은 약 십일만 사천, 거래대금은 사십오억 원대로 집계되고 있죠. 거래량 자체는 중간 수준이지만 차트를 보면 기술적 매물대에서의 저항과 지지 싸움이 상당히 치열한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면 지난 사월 고점은 칠만 원을 넘어서면서 단기적으로 큰 기대감을 형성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졌고 유월 초엔 삼만 원 초반대까지 밀리며 저점을 다지는 흐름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칠월 들어 다소 반등을 시도했지만 다시 사만 원 아래로 밀리는 모습에서 아직 뚜렷한 추세 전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둘러싼 주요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주목할 이슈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생태계의 개발 활동 재개 소식입니다. 그동안 개발자 커뮤니티가 다소 침체된 모습이었지만 최근 일부 핵심 개발자들이 스마트 계약 연동 기능 및 라이트닝 네트워크 호환성을 검토 중이라는 루머가 나오며 기술적 진전이 다시금 시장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큰 블록 크기를 통한 확장성과 저렴한 수수료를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실제 구현이 이루어진다면 다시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법적 논란과 관련된 것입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크레이그 라이트라는 인물의 존재와 관련해 시장 내에서 지속적인 논란의 중심에 있었고 최근에도 자칭 사토시 나카모토 주장과 관련한 재판 결과를 앞두고 있다는 보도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불확실성은 여전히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으며 투자 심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해당 이슈가 일단락되면 가격 변동성이 줄어들고 신뢰 회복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세 번째는 거래소 상장 및 유동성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글로벌 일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유동성을 늘리기 위한 마켓 메이킹 테스트가 진행되었고 이와 관련한 수요가 점차 회복 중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일부 국가에서는 여전히 결제 네트워크로 활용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는 만큼 특정 지역 기반의 수요가 향후 가격 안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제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삼만 구천 원 부근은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지난 칠월 중순에 해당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한 바 있으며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하는 흐름입니다. 만약 사만 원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다음 저항선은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삼만 팔천 원 선이 무너지게 되면 다시 삼만 오천 원 또는 삼만 이천 원대까지 조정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현재 중립에 가깝지만 가격이 이전 저점보다 높게 형성되며 divergence 형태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아직 명확한 매수 전환은 아니지만 하단에서의 에너지 축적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최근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시장이 완전히 이탈한 것은 아니라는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여전히 비트코인 철학의 일부를 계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부 커뮤니티와 기관들로부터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장성 문제나 개발력 부재, 네트워크 생태계 축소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형 이벤트 또는 정책 변화 혹은 사법적 분쟁의 종료 등으로 단기 급등 트리거가 발생할 수 있는 잠재성도 함께 가지고 있는 코인이죠. 정리하자면 현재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명확한 추세 전환 이전의 테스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격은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사만 원을 넘는 강한 거래량 동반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단기적으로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존재하지만 반대로 지지선 이탈 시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홀더 입장에서는 기술적 진전과 재단 소식, 거래소 유동성 확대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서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 타점에서 들어갔어야 했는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한 번이라도 그런 후회를 해본 적 있으시다면 이미 정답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말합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 하지만 우리는 자주 타이밍을 놓치죠. 왜일까요? 정보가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를 구별하지 못해서입니다. 바로 그 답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승 초입 진입, 그 한 번의 선택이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꿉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단순한 코인 보유가 아니라 정확한 진입 타점이 전부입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급등 이후의 뉴스를 보고 뒤늦게 진입합니다. 하지만 이미 시장은 그 전에 움직이고 있었죠. 우리는 상승 초입을 포착하고 상승 후반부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기반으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지 말고 세력이 움직일 때 함께 타라. 이 원칙만 지킨다면 무리한 매매 없이도 꾸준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지금의 핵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알트코인 시장은 거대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제 기술과 생태계를 중심으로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연계 알트코인 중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융합한 프로젝트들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실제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시도는 투기에서 전환으로 시장의 프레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장기적인 상승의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국내 거래소 유망 알트코인 중 낮은 시총, 활발한 커뮤니티, 거래소 상장 이력 등 단기 급등 후 눌림 구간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세력의 재매집 흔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때 상승 초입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조차 시간이 지나면 과거 뉴스로 바뀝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시점에서 매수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 타점을 실시간으로 짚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닌 타점 공유를 드립니다. 총 다섯 개로 나눠지는데 진입 타점, 목표 수익률, 부분 익절 구간, 손절 기준, 전체 시나리오 흐름, 이 다섯 가지를 매일 시장에 맞게 제공하고 있으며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번호로 지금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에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연동되는 정보방으로 초대해드립니다. 우리가 매일 체크하는 건 단순히 가격이 아닙니다. 세력 매집 여부와 거래량 급등 포인트, 그리고 과매수 구간 진입 여부 및 호재 일정보다 먼저 나오는 세력 움직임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손절 설계입니다. 상승장에서도 손실을 경험하는 이유는 내가 수익을 기대하는 구간보다 세력이 빠져나가는 시점이 더 빠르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정확한 기술적 분석과 경험 기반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의 타점 전략을 체계적으로 제공합니다. 인생 역전 타점 공유? 과장이 아닙니다. 하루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이 반복되면 한 달, 두 달 후 계좌의 변화는 상상 이상입니다. 우리는 단타와 스윙을 병행하는 전략으로 시장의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으며 이 모든 매매 시나리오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따라오라는 방식이 아닙니다. 왜 지금 진입하는지, 어디서 일부 익절을 해야 하는지 이해하면서 투자할 수 있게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시장 지켜보는 사람과 움직이는 사람의 격차는 단 하루만 해도 벌어집니다. 그 격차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올바른 타점에서 정확한 매매 시나리오를 갖고 진입하는 것. 지금이라면 늦지 않았습니다. 정보방에 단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시는 분께 가장 먼저 매매 시나리오를 제공해드립니다. 단 한 번의 타점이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꿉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세요. 무료입니다. 조건도 없습니다. 실전 전략을 지금 바로 받아보세요.